잠을 충분히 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몸이 피곤하거나 졸린 듯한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8시간 이상을 잤음에도 불구하고 6시간을 잤을 때보다 더 졸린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죠. 따라서 오늘은 우리가 자도 자도 피곤한 이유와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피곤함을 느끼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수면 패턴의 불규칙 때문입니다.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지는 원인은 불면증이 지속되어 취침 시간이 계속 늦어지거나 교대 근무나 야간 업무로 인해 원래 자야 하는 시간에 잠들지 못하는 경우 발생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원하는 시간에 잠들지 못하고 수면 시간대가 뒤로 밀리는 수면 위상 지연 증후군이나 밤낮이 바뀌는 현상도 수면 패턴의 불규칙에 해당하죠. 또한 수면 패턴이 불규칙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이는 일상에서 많은 피로와 무기력감을 야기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을 바로잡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뇌가 생체 리듬을 올바르게 잡도록 하는 기준이 바로 기상시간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기상시간을 정하고 올바른 행동 원칙과 습관을 지키는 것은 수면의 질을 높이고 일상에서의 피로를 덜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철분 부족입니다. 몸속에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몸에 피가 제대로 돌지 않게 됩니다. 그로 인해 몸에 산소 전달이 되지 않으면 피곤함이 더욱 쌓이게 되는 것이죠. 철분은 시금치나 조개류, 참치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요즘은 알약으로 된 철분 영양제도 시중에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철분을 섭취하는 것은 피곤함을 덜어줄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불릴 만큼 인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로가 쌓이게 되고 높은 질의 수면을 방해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스트레스를 일부러 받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스트레스는 좋지 못한 일을 겪거나 혹은 사회생활을 할 때 외부의 위협이나 내부의 걱정 등으로부터 신체와 정신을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심리 변화 과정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원하지 않더라도 사람은 누구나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는 것이죠. 운동이나 샤워 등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예방하는 방법도 있지만 스트레스의 근본적인 원인은 심리적인 부분에서 오는 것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의 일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 후회하다 보면 이 생각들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 불필요할 정도로 많은 생각에 휩싸이게 되고 이는 현재와 미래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후회할 수 있지만 과거에 대한 후회는 좋은 경험과 교훈으로 받아들이려 노력하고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멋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찾는 것이 우리 삶을 발전시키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가 있음을 인정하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는 마음가짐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트레스는 사람의 심리 변화 과정이기 때문에 오히려 적당한 스트레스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죠. 그러므로 어려운 상황에 마주하더라도 그것을 부정하거나 피하기보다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통해 문제를 받아들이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바람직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음주입니다.
지인을 만나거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술자리가 마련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잠이 안 올 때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오는 듯한 느낌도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술을 많이 마시고 자게 되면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 같은 증상들을 더욱 악화시키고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깊은 잠에 들지 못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혹시 잠이 들지 않아 술에 의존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술을 마시기보다 불면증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높은 질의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고 정신적인 부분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신체 활동이죠. 운동을 하고 나면 몸이 피곤해져서 금방 잠이 들기도 하지만 자기 직전에 하는 운동은 오히려 깊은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운동을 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이 굉장히 흥분한 상태가 되는데 이로 인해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운동을 통해 좋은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잠들기 3-4시간 전에 운동을 마치고 몸이 진정된 이후에 잠을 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잠은 뇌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능을 합니다. 뇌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 치매 발생 위험이 올라가고 판단력과 인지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평일에는 일이나 학업으로 인해 수면 시간이 부족할 수 있는데 이때 못 잤던 수면 시간을 주말이나 휴일에 몰아서 채우기도 합니다. 수면 부족은 결국 우리 몸에 쌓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는 부족했던 잠을 보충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이죠. 하지만 몰아서 자는 것보다 더 바람직한 방법은 일정한 시간에 자고 적절한 수면 시간을 매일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잔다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일어나는 시간만이라도 일정하게 유지한다면 이는 잠의 질을 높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좋은 잠을 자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자는 시간과 깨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은 우리의 인생에서 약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잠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세계 수면의 날도 있을 만큼 잠을 잘 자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그럼 좋은 수면을 통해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